안녕하세요, 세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이걸 먹기를 엄청 기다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빨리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야 먹습니다. 오늘은 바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짜잔! 핵불닭볶음면이에요. 지금은 우리나라에는 단종이 됐는데 해외 수출용으로 만들었던 핵불닭을 다시 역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지금은 단종돼서 너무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시 먹을 수 있게 돼서 좋네요. 핵불닭볶음면 2개 준비했고요. 이건 진짜 이것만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옆에 사이드 메뉴로 참치마요 준비했고 콘치즈 준비했어요. 그리고 음료는 보나마나 우유죠. 완전 떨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입. 매워요. 매운데 오랜만에 이 맛을 느껴보니까 너무 맛있는데요. 어떤 맛이냐면 일반 불닭볶음면에 엄청 매운 청양고추 가루를 팍팍 넣어서 먹는 느낌이에요. 맛있다. 이렇게 듬뿍 얹어서 먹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번에는 콘치즈도.
이거 너무 맛있잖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아무리 제가 우유랑 참치마요랑 콘치즈를 같이 먹었다곤 하지만 예전에 핵불닭이 진짜 출시됐을 때 사 먹었을 때만큼의 그 매운맛은 뭔가 아닌 느낌인데요. 외국 버전이라 좀 낮춰서 한 건지 아니면 <laughs> 제가 오늘따라 좀 사이드 곁들여 먹는 그 곁들여 혀가 아작난 거 보니까 괜찮지가 않은 것 같네요. <laughs> 불닭볶음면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간만에 먹은 핵불닭은 진짜 짱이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궁금하시면 11월 전에 사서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봐요. 안녕!